삼성물산을 보겠습니다. 삼성물산의 사업부분 건설, 상사, 리조트, 급식, 그리고 자회사, 바이오 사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15년도 장외에 있던 제일모직과 합병 후 주가는 당시 최고가 21만 5,500원을 기록한 후 약 7년 동안 하락 행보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하락 행보하고 있지만은 실적은 올해를 기점으로 상당히 증가할 걸로 예상합니다. 올해는 영업이익이 2조 이상 예상되고 2, 3년 후에는 3조 이상 바라볼 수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신산업 분야도 있고 또 사우디아라비아의 네옴시티도 있고 또 강남 지역에 또 재건축 사업도 있고 또 삼성전자의 또 미국 반도체 공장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특수한 사항들이 있어가지고 영업이익은 무난하게 2, 3년 후에는 3조 이상 바라볼 수 있을 걸로 예상되고 배당 역시 증가할 걸로 예상합니다. 삼성물산의 유형자산은 장부가 기준으로 1조 3,692억이고 용인시에 위치한 에버랜드 보유 토지는 약 180만 평 정도 됩니다. 그렇지만 삼성 에버랜드는 현재 놀이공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지목이 대부분이 이제 전, 답, 임야, 유원지, 잡종지, 또 주차장, 또 일부 또 상업용지로 구성되어 있어 어떤 거래 사례도 없고 또 매매한 실적도 없기 때문에 적정한 토지 산정이 어렵습니다. 2015년 당시 국민연금은 에버랜드 토지 가치를 3조 2천억으로 산정하였으나 회계법인은 9천억에서 1조 8천억까지 산정하였고, 작년에 상속세 납부 시 감정평가액 기준으로 상속세가 산정되는 추정되는데 2022년 기준으로 보면은 기준 시가가 한 1조 6천억 정도 예상합니다. 삼성물산은 2015년도에 에버랜드와 합병을 했는데 그 이후에 어떤 외부적인 요인을 해 가지고 어떤 주가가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외부적인 것이 한 1, 2년 이내에 해결이 된다고 그러면은 주가는 제 위치를 찾아서 상승할 걸로 예상합니다. 그러면은 2015년 당시 그 연결 재무제표를 보면은 유형자산이 약 5조 정도 돼 있고, 마찬가지로 금년 6월 30일 날 작성된 반기 연결 재무상태표를 보면은 유형자산이 연결 기준으로 약 5조 8천억 정도, 약 8천억 정도 증가됐는데 대부분이 자회사 삼성바이오로직스 공장 건설에 따른 토지 취득에 기인합니다. 큰 변동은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 삼성 에버랜드는 151만 평인데 대부분이 이제 그 자연녹지입니다. 자연녹지는 개발이 제한되어 있죠. 도시지역의 자연녹지는 개발이 제한되어 있는데 또 임야, 전답, 또 주차장, 뭐 잡종지 혼재 있어가지고 2015년 기사를 보면은 약 시세가 4조 원 정도 예상할 걸로 이렇게 각 그 언론사에서 이렇게 기사를 본 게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에 보면은 약 토지 가치를 최고 10조 원 정도 이렇게 넘어갈 걸로 이렇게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반기보고서 전자공시를 보면은 리조트 부분이 장부가액은 1조 3천억 정도, 기준시가는 1조 6천억 정도 이렇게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한 대로 에버랜드가 대부분이 이제 전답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주차장이라든지 잡종이라든지 또는 자연녹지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했는데, 그럼 자연녹지가 뭐고 또 어떤 지목이 뭔지 이렇게 한번 참고사항 알아보겠습니다. 그 용도 지역은 토지의 이용 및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을 제한함으로써 토지를 경제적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공공복리 증진을 도모하기 위하여 도시관리 계획으로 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용도 지역은 굉장히 중요한데 용도 지역에 따라 가지고 토지 가격을 결정을 합니다. 용도 지역은 크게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호지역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대부분 관심을 갖는 경우는 도시지역과 관리지역입니다. 도시지역은 주거, 상업, 공업, 녹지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아파트는 주거지역에서 일반 주거지역 제2종과 제3종 쪽으로 이렇게 많이 되어 있고, 단독주택은 뭐 전용 1종, 2종 이쪽에 많이 건설되죠. 또 상업은 그 근린상업, 유통상업, 일반상업, 중심상업인데 이 중심상업이 가장 용적률이 높습니다. 쉽게 말해서 좁은 토지에 많은 건물, 저 위쪽으로 이렇게 건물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또 용적률이 세기 때문에 가장 또 비싸죠. 그리고 녹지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도시지역에 보존녹지, 생산녹지, 자연녹지가 있는데, 보존녹지는 글자 그대로 보존만 해야 되고, 생산녹지는 뭐 주거라든지 일반 생활이 필요한 뭐 시설 일부만 이렇게 할 수 있고, 이 자연녹지는 개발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래가지고 제한적으로 개발이 가능하지만은 도시 지역에서 유일하게 녹지 중에서 개발할 수 있는 데는 자연녹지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지역은 계획 생산 보존이 있는데, 계획 관리는 용적률이 100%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건폐율이 또 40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자기가 필요한 지역을 지자체의 허가를 득해가지고 건축 허가를 득해가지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에버랜드가 지금 저기 한 지역이 자연녹지가 또 많기 때문에 그 자연녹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연녹지의 건폐율은 20이고 용적률은 100%입니다. 그리고 이 지목을 보겠습니다. 이 지목을 우리가 이제 보는 거는 그 지목에 따라 가지고 또 이렇게 그 토지의 가격이 변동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목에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밭이 전이죠. 전. 그 다음에 논이 답, 그 다음에 과수원, 그 다음에 목장용지, 그 다음에 임야. 임야라는 거는 산림 및 원야를 이루고 있는 수림지, 죽림지, 암석지, 자갈땅, 모래땅, 습지, 황무지 지역 토지를 전체 얘기한 임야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지 건축이 가능한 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원이 있고 체육용지가 있고 또 에버랜드가 이렇게 그 많은 저기가 하고 있는 유원지가 있습니다. 유원지라는 거는 일반 공중의 유락, 휴양 등에 적합한 시설물을 종합적으로 갖춘 수영장, 유선장, 낚시터, 어린이 놀이터, 동물원, 식물원, 민속촌, 경마장과 이에 인접한 토지 등이 듭니다. 그래서 에버랜드는 유원지 비중이 상당하고요. 그 다음에 잡종지 있고, 그 다음에 또 큰 면적을 차지하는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이라는 거는 자동차 주차에 필요한 독립적인 시설을 갖춘 주차장을 얘기합니다. 건물 내 주차장은 주차장이 아닙니다. 지목이. 그래서 지금까지 그 삼성 에버랜드, 즉 삼성물산의 그 용인에 위치한 삼성 에버랜드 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 삼성 에버랜드 토지는 현재 이제 장부가 얘기로 한 1조 한 3천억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기준시가 1조 6천억 되는데, 그 금액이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예상만 하지 알 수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2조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5조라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또 10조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최근에 그 경기도 남부 쪽에 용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평택이라든지 안성이라든지 이쪽 지역에 이제 반도체 공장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뭐 바이오 시설이라든지 그래서 첨단 공장이 많이 들어서 가지고 건설되고 있고, 그리고 이 지역이 토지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이 집중되어 있고 많이 유입되고 있고 토지 가격이 굉장히 또 센 지역이 그 현재 그쪽 지역입니다. 경기도 남부 지역인데 이쪽이 또 경전철도 또 됐고 또 각종 이제 그 도로가 또 개통이 됐고 또 이 서울에서 또 그 각종 이제 뭐 철도라든지 아니면 도로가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을 봤을 때 용인 지역의 토지 가격은 뭐 지속적으로 뭐 상승 곡선을 그을 확률도 크고, 마찬가지로 삼성물산의 토지 보유한 토지의 어떤 가치도 상승할 걸로 예상합니다.
삼성물산의 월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2015년도 합병 이후에 21만 5,500원을 기록했죠. 이게 그때 당시에는 상당히 어떤 삼성물산이 또 지주사기 때문에, 실질적인 또 지주사기 때문에 가치를 또 프리미엄을 받아가지고 21만 5,500원을 기록했으나 어떤 외부적인 특수 요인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또 7만 3,000원까지 빠지는 3분의 1토막 정도 났었는데, 다시 현재 그 바닥을 다지고 주가가 이제 뭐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오르고 있지만은, 최근에 또 기준금리 또 상승이라든지 외부적인 또 국제 경기도 또 안 좋고 여러 가지 측면을 가지고 주가가 10만원대에서 12만원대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현재 10만원대 초반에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게 삼성물산이 2, 3년 후에는 영업이익이 한 3조 정도 예상되고, 또 매년 계열사라든지 기타 지역에서 배당받는 게 뭐 8천억에서 한 1조 정도 넘어가고, 그 다음에 자회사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본격적인 또 실적과 또 배당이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삼성물산도 그에 걸맞는 가치를 인정받아 가지고 주가가 상승할 걸로 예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